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팟캐스트 오다방입니다. 오늘도 특집 방송입니다. 저희 인권연대가 운영하는 장발장은행이요. 설립 2년을 맞았습니다. 2주년. 2015년 2월 25일부터 시작해서 2년을 맞았습니다. 여전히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벌금이 없어서 감옥 가는 사람들의 고통을 덜기 위해서, 무의미하고 불필요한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만든 장발장 은행과 관련해서 저희가 교통방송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개그맨 표영호 씨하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오늘 보내드립니다. 장발장 은행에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발장 은행의 대표를 맡고 있는 홍세화입니다. 200만원, 300만원 벌금을 내지 못해 감옥에 갇히는 분이 매년 4만 명이 넘습니다. 장발장 은행은 이분들에게 무이자 무담보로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장발장 은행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로 모든 게 엉망으로 치닫는 듯한 세상입니다마는 스스로 아름다워지는 데에 경연쩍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프랑스 소설가 빅토르 위고가 쓴 레미제라블의 주인공 장발장은 빵 한 조각을 훔치고 19년간 감옥살이를 합니다. 이처럼 정말 돈은 없고 배가 고파서 저지르는 생계형 절도 범죄 뉴스를 가끔 접하게 되지요. 하지만 이 같은 딱한 처지와 상관없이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엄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계형 범죄자를 구제하고 정상적인 사회활동을 하도록 돕는 곳이 있습니다. 시민단체인 인권연대 사무국장이기도 하신 장발장 은행의 오창익 대출심사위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일단 여러 가지가 좀 생소합니다. 뭐 장발장 은행이라는 것도 그렇고 대출심사위원도 그렇고 일반 은행과는 좀 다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곳인지 좀.
네. 은행은 돈을 맡아두기도 하고 빌려주기도 하지 않습니까? 자금 운영도 하는데 저희는 맡아두는 역할은 안 하고요.
네네. 네.
빌려주기만 하는 은행입니다.
오.
장발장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작은 범죄에도 불구하고 가혹한 처벌을 받는 사람들이 한국에도 꽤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저희가 생각하는 한국판 장발장은 벌금을 내지 못해 감옥에 가는 사람들입니다.
아하.
벌금도 형사처벌이니까 그걸 이행하지 않으면 강제할 수단이 없어서 감옥에 보내는데요.
네.
그렇게 감옥에 가는 사람이 1년에 5만 명쯤 됩니다.
오.
엄청나게 많죠. 그러니까 다른 이유가 아니죠. 죄질이 나쁘거나 위험하면 감옥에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가 아니라 이분들은 단지 돈이 없어서 감옥에 가는 겁니다.
예.
그 돈이라는 게 살다 보면 어떨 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또 한국 사회가 이렇게 안전한 사회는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어떤 경우에 돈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돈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감옥에 가면 굉장히 비참합니다.
아하.
그리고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 그 고통이 개인은 물론 사회적으로도 불필요하고 무의미한 고통이 되는 거죠.
음흠.
몇 가지 제도만 좀 고치면 이런 가난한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을 줄일 수 있는데 한국은 그런 제도가 부족하고요.
음흠.
그래서 저희가 그렇다고 뭐 제도 바뀔 때까지 기다릴 수도 없어서 일종의 궁여지책으로 벌금을 못 내서 감옥 가는 분들에게 벌금을 대신 빌려드립니다.
그렇죠. 아하.
그냥 드리는 건 아니고요.
예, 예.
그래서 담보도 없고 이자도 없는 좋은 은행입니다.
음. 그러면 예를 들어 만약에 50만 원의 벌금을 내라.
네. 네.
근데 50만 원이 현재 없으니까 넌 돈이 없어서 그걸 못 내고 있으니 그만큼 감옥에 가서 살아야 된다. 뭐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게 50만 원을 빌려주는데 벌금을 이자도 없고,
네. 네. 담보도 없고요.
담보도 없고.
은행을 방문하실 일도 없고.
그러면 5만 명이나 되는 걸 다 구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신청한 분들 중에서 저희가 심사를 해서요.
아하.
벌금을 빌려드립니다.
그래서 대출심사위원이니까, 아, 이 사람이 이런 죄를 저질렀는데 어떤 사정이 다 감안해서 이제 그걸 한다는 거죠.
네. 네네. 빌려달라는 분을 다 빌려드릴 수는 없고, 뭐 벌금형을 선고받은 분들은 경미한 범죄, 가벼운 범죄입니다.
예. 예.
살인, 강도, 뭐 강간, 절도, 뭐 또 이런 게 벌금형이 나올 리는 없잖아요.
아하. 예, 예.
근데 벌금형 중에서도 좀 시민들이 보기에 아유 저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어요.
예, 예.
이를테면 음주운전 같은 거나 그건 뭐 이 방송이 <laughs> 교통방송인데 예, 그건 안 되죠.
예, 예. 안 되죠. 아, 안 되죠, 그건. 예.
그다음 성범죄나 뭐 몰카 이런 걸 하신 분들, 뭐 대포통장 그것도 이제 뻔히 알면서 다른 사람의 피해가 있는 걸 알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그 죄질에 따라서 대출 안 해드리는 분들이 있고요.
아. 아하. 아하. 예. 음.
또 저희가 주로 대출해 드리는 분들은 그 사람이 감옥에 감으로써 가족들에게 영향을 미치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한부모 가정의 엄마 아빠.
아.
아이들이 어린데 엄마나 아빠가 감옥에 가게 되면 정말 감당할 수 없거든요.
음. 그렇죠.
그걸 누가 봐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절대 감옥에 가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어르신들을 봉양하고 있는 분들이거나 또 저희가 생각하는 중요한 사람들은 젊은이들입니다.
예. 예, 예.
20살 안팎의 젊은이들이 단돈 1, 200만 원 때문에 감옥에 가게 되면 그때 받게 되는 상처가 굉장히 커요.
음. 그리고 낙인 찍히잖아요.
낙인도 찍히고 또 사회에 대한 원망이 커집니다.
범죄자라고. 예. 아하.
예, 다른 어떤 나라도 1년에 5만 명씩 벌금을 못 냈다는 이유로 감옥에 보낸 나라가 없거든요.
아하.
다른 나라 사례들 보면 대체로 뭐 한 1, 2천 명 정도 수준인데요. 네, 네,
좀 많네요. 그죠?
TVN 일요 초대석 오늘은 시민단체인 인권연대 사무국장이기도 하시고 장발장 은행의 오창익 대출심사위원 모시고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가요, 그 장발장 은행 설립 2주년을 맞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보니까 43199 캠페인, 이게 뭐 이런 걸 하고 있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저희 인권연대라는 단체에서 벌금제를 좀 고쳐보자라는 취지에서 43199 캠페인을 했는데요.
네. 예.
그거는 2013년에 한 해 동안 벌금 못 내서 감옥 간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지금 훨씬 늘어서 5만 명 가까이 되고요.
이야.
벌금 제도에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벌금 선고받으면 한 달 내에 현찰로 완납해야 됩니다.
아유, 그거 현찰 어떻게 빨리 구해요.
그게 힘듭니다. 네, 그러니까 뭐 300만 원이라 하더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뭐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예. 큰 돈이면 큰 돈이죠, 또.
그렇죠. 그리고 한 달 내에 만들어야 되니까요.
아유.
카드도 안 되고 분할도 안 되고 나중에 내겠다고 납부 연기를 하는 것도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도를 좀 고치면 어떻겠냐 이런 의문이 든 거죠. 또 하나는 징역형에는 집행유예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징역 3년까지는 집행을 유예해서 봐줄 수 있어요.
예, 예.
실제로 감옥에 안 갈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벌금형에는 집행유예가 없어요. 그러니까 더 무거운, 훨씬 무거운 죄는 봐주면서 가벼운 죄는 왜 안 봐주냐 이런 의문이 있는 거고요.
이게 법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지금 시민연대 차원에서?
뭐 저희가 문제 제기해서 처음에는 뭐 법학자들이 사실은 관심이 없었는데요.
예.
지금은 많이 관심을 갖게 됐고요.
예.
네, 그리고 제도 개선의 움직임, 노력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징역을 가는 건 뭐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하루 24시간이 똑같지 않습니까?
예. 예.
고통의 크기가 같아요.
예.
근데 벌금형을 선고받으면 액수에 따라서 고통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릅니까?
아니, 그러니까 같은 100만 원이어도 부자에게는 고통이 없어요.
예. 100만 원 내면 되니까.
그렇죠. 뭐 부담스럽지 않은 돈이니까.
아하. 예.
근데 가난한 사람에게는 똑같은 100만 원이어도 구하지 못해서 감옥에 20일 또는 열흘 동안 가야 될 무거운 큰 돈이 됩니다.
아우.
고통의 크기가 다르죠.
다르죠.
그래서 유럽 선진국에서는 어떻게 하냐 하면 그 사람의 소득과 재산과 연동해서 벌금을 매겨요.
같은 범죄라고 하더라도, 어허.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음주운전이다.
예.
그러면 독일 같은 경우에 어떻게 매기냐면 벌금 10유로 이렇게 매기는 게 아니라 날짜로 매깁니다.
예.
벌금 10일, 20일, 30일.
음.
그리고 그 사람의 재산이나 소득과 연동해서 곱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10,000유로를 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10유로를 낼 수도 있습니다.
아, 아, 음.
독일 같은 경우에 1유로부터 3만 유로까지 매길 수 있게 돼 있어요.
차이가 3만 배가 차이 납니까?
네. 뭐 아주 부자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유명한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지금 망했지만 노키아 사장이 과속을 했는데 오토바이 타고 벌금이 얼마 나왔냐?
예. 예.
뭐 1억 5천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이렇게 나왔다라는 게 그런 데서 비롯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국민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어허.
차이가 있는데.
소득이나 재산에 따라 다른 액수를 내잖아요.
음,
그만큼이라도 이제 차등을 두면 훨씬 더 공평해질 수 있다.
음.
이런 차원에서 캠페인을 전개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제가 듣기에는 저는 잘 법도 모르고 아무것도 잘 모르는 사람의 입장에서 듣기에는 그 이제 유럽처럼 그런 법을 만드는 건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그 전에 좀 전에 전자로 말씀하신 것 중에 그 너무 짧다 돈 내는 기간이 뭐 할부도 안 되고 없으면 30일 만에 못 가면 바로 그러면 저기 구속돼야 되느냐 뭐 이런 차원은 좀 이거는 뭐 국회에서 이거 법을 상정 근데 왜 이런 법은 안 만듭니까?
네. 아, 왜 그러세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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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을 바꾸면 되죠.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또 국회에 호소해서요.
예. 예. 예.
그 부분은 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그런데 아직 시행이 안 되고요. 올해 12월부터 시행이 됩니다.
아, 수정은 됐습니까?
네, 다만 한 달 내에 내는 건 안 바뀌었고요.
예.
현찰 대신 카드를 내는 게 하나 새로 시작되고요.
예.
그럼 훨씬 낫습니다.
카드는 할부됩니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내면 그건 자기하고 카드 회사의 관계니까 좀 숨통이 트이게 되는 거고요.
아,
벌금형의 집행유예도 통과가 됐습니다.
벌금형의 집행유예라는 건 뭡니까?
네. 그러니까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징역을 선고받았는데도 봐주는 겁니다.
음, 음,
다시 재범하지 않으면 그냥 일상적인 삶을 살도록 선처해주는 제도가 집행유예인데 집행을 유예하는 거죠.
예. 어허.
그런데 벌금형에는 없었는데 올해 12월부터 그게 시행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일단락은 됐고요. 조금 우리 선생님께서, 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전자에 해당되는 부분은 해결이 됐습니다. 아직 좀 시간이 한 10달 정도 남았지만, 근데 지금 말씀드린 그 중요한 문제, 소득이나 재산에 따라 다른 벌금을 내는 건 아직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 남았죠. 해결이 안 됐다.
숙제입니다.
그, 예를 들어서 어떤 판사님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아유, 보니까 사정도 딱한데, 내가 용서해 줄 테니, 다음부터는 꼭 이러지 마세요 하면서 왜 그 선처해주고 오히려 뭐 예를 들어 라면을 훔치다가 걸렸다, 뭐 우유를 훔치다, 우유 얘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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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내가 그 우유값 얼마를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판사님도 가끔 계시잖아요.
그런데요.
예, 예.
현실은 어떠냐면,
극히 드문 일이죠, 그런 일들은.
네, <laughs> 없죠, 거의. 이 벌금형을 선고받을 때 재판을 통해서 선고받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예.
약식 명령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재판을 안 하고 그냥 검사가 작성한 명령서를 판사가 사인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아, 아하. 음, 음,
흔히 지게 검사, 지게 판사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그런 사건들이 엄청나게 많아서 서류가 많아서 지게로 저 나를 정도다.
음,
그러니까 실제로 그걸 제대로 들여다보는 경우는 없고요. 아니면 벌금형을 선고받게 된 사람이 약식 명령을 받을 때 정식 재판을 청구하는 절차가 있거든요.
예.
나는 판사 앞에 가서 재판을 받고 싶다.
음.
근데 그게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결코 쉽지 않은 게 법정에 다녀야 되거든요.
아유, 힘들죠.
그러니까 벌금 100만 원 받아서 내가 형편이 어려우니까 50만 원이라도 깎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예, 왔다 갔다 하고 뭐, 50만 원 깎으려고 100만 원 더 쓰게 되는 경우 생기잖아요. 왔다 갔다 뭐 일도 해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재판은 평일 낮에 열리는 거잖아요.
아, 예.
그 생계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낮에 일해야 되는 사람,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정말 따뜻한 법정의 모습은 글쎄요, 뭐 드라마에서 있을지 몰라도 현실에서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 여러 사람이 살면서 이제 모여 살면서 이 국가를 이루고 법을 만들어서 그 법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근데 그 법이 좀 약간 따뜻한 곳에서는 따뜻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이를테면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분유를 훔치는 분이 있다.
인간적으로. 예.
안 되죠. 남의 걸 훔치면.
안 되죠, 당연히.
그러나 어린아이를 먹이기 위해서 정말 한 푼도 없을 때 그건 이해할 수 있다.
딱하다 이거죠.
그래서 다른 그렇게 절도로까지 안 가게 되는 안전한 사회로 우리가 만든다든지 생리대 같은 거 절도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이해는 안 되지만 용서는 하겠다. 뭐 이런 거의 개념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다시는 그런 거 하지 않도록 좀 안내하고 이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저는 궁금한 게요.
네.
이 장발장 은행에서 그러면 그렇게 이제 생활형 범죄, 그래서 뭐 벌금을 못 내면 이제 구속이 돼야 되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그 벌금을 좀 대신 내주고 나중에 갚는 거잖아요.
네. 네, 빌려주는 거죠.
그럼 장발장 은행 같은 경우는 돈이 어디서 납니까? 여기도 시민단체는 뭐 돈이 없지 않습니까?
네, 없죠. 저희 인권연대도 오랜 전통이 정부나 기업에서 돈을 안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 인심이 곳간에서 나니까 정부나 기업 돈을 받기 시작하면 거기에 의존하고 그들이 원하는 활동을 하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시민들의 후원만으로 운영하는데 장발장은행도 똑같은 방식으로 합니다.
예.
그랬을 때 과연 시민들이 얼마나 호응해 줄까 저희도 의문이었는데요. 지난 2년 동안 그래도 한 6억 넘는 후원금이 왔고요. 10,000원짜리가 이렇게 모인 겁니다. 10,000원, 2만 원씩이요.
어.
네, 그래서 그 돈을 종잣돈으로 해서 운영하는데 2년쯤 되니까 정말 다행스러운 게 돈을 빌려간 분들이 이제 갚기 시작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돈이 도는 겁니다.
아하. 예, 예.
저희가 후원금 들어온 건 6억 좀 넘게 들어왔는데 대출해 준 건 8억 넘게 대출해 줬거든요.
예.
그 2억 원이 어디서 생겼냐?
예.
상환한 거죠, 이분들이. 그러니까 계속 저희가 뭐 8억이 아니라 10억, 20억까지도 대출해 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허.
네.
그러면 이건 이제 제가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
네.
예를 들어 이제 이것을 운영하고 이것을 좀 이제 집행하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무국장님 같은 분들께서 대출심사위원이니까.
네. 네, 네. 네.
그럼 그런 분들도 자기 생계를 유지하면서 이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럼 그 생계 비용도 이 안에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원래 그 기부금품을 모집하잖아요, 법으로.
예, 예.
기부금품 모집법에 따르면 15%까지는 경비로 쓸 수 있어요.
아, 만약에 1,000만 원이면 150만 원.
네, 그러니까 그 뭐 이를테면 생계나 이런 거 쓸 수 있는 거죠.
예.
필요 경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종이도 이제 프린트도 해야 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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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희는 원칙이 장발장 은행에 후원금 내주신 건 100% 장발장 은행 사업에만 쓰고 필요 경비는 저희 인권연대가 부담하겠다라고 처음부터 약속을 드렸고요.
예. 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인권연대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이걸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하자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에만 돈을 쓰겠다 이 개념이네.
네. 네네. 그리고 인권연대, 뭐 저도 인권연대에 상근하고 있습니다만, 저희는 어떻게 먹고 사냐면, 인권연대 회원들이 내준 회비로 먹고 사는 겁니다.
아, 그건 또 별개니까 장발장 은행과는 별개니까.
네네, 네, 네.
아, 우리 정말 따뜻한 시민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증거예요, 사실은.
그럼요.
예.
네. 그리고 놀라운 게, 그런 걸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아, 예.
야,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인데 돈을 꿔주면 갚겠냐.
음.
표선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걸 일반적으로 궁금해할 수 있잖아요.
그런, 예. 예.
많이 갚아요. 많이 갚고 놀라운 게 저희가 6개월 거치 1년 균등 상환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6개월 있다가 1년 동안 나눠 갚는 겁니다.
예, 예.
300만 원 빌려드리면 매달 25만 원씩 원금만 갚으시면 되는데 기한이 다 안 차지 않았는데도 돈을 갚는 분들이 계셔요.
예, 예. 꼭 그 룰에 룰이 아니더라도 빨리 일찍 갚아버리는, 고마운 일이죠, 사실은.
네. 네, 네, 네. 아니, 담보도 없으니까, 이자도 없으니까 사실 그 돈으로 딴 데 썼다가 기한을 맞춰도 사실 전혀 문제가 없는데 기한보다 먼저 갚는 사람도 있고요.
예. 아, 사람이 이렇게 선의의 마음을 풀면 그걸 또 보답하는 게 사람 아닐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
그러니까요.
근데 그런 분들이 또 기부금도 좀 10,000원, 20,000원도 더 낼 수 있잖아요, 사실은.
정말 감사하고 또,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정말 한 2년 되니까요.
예.
놀랍게도 벌금을 빌릴 땐 너무 어려운데 또 살다 보면 좀 형편이 풀릴 수도 있잖아요.
예. 조금, 예.
그래서 이게 급한 불을 끄고 나니까 그래도 내가 조금 뭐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서 5천 원, 10,000원 이렇게 후원하는 장발장 은행 대출자들도 계시더라고요. 정말 기쁘고요.
아니, 살맛 나죠.
그럴 때 정말 살맛 납니다. 네.
왜냐면, 야, 이거 정말 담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양심에 따른 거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그리고 사실 막말로 돈 떼먹고 도망가도 저희가 아니 뭐 그 사기죄에 해당되지만 <laughs> 저희가 감옥 가지 말자고 하는 차원인데 그분들을 고소할 수는 없잖아요.
할 말은 없지만. 그렇지. 근데 이게 회수율은 얼마나 됩니까?
네.
죄송하지만.
지금 저희가 430명 빌려드렸는데 거치기간을 뭐 감안해야 됩니다만 대략 230명 정도 갚기 시작했습니다.
아, 한 60%, 55% 정도 되겠네.
아니요. 그러니까 아직 거치기간이 있는 분들이 있어서요.
남았으니까.
상환율은 굉장히 높고요.
예.
또 다 갚은 분들도 한 60명 정도.
자, 요 이야기 있다 이거죠.
네.
자, 얘기가 흥미진진한데요. TVN 교통시대 일요 초대석. 오늘은, 야, 장발장은행의 오창익 대출심사위원 모시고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금을 내서, 벌금을 내지 못해서, 구속이 되는, 벌금 그 금액만큼 구속이 됐는데, 그 구속을, 생계형범죄자들을 좀 막아주자라는 차원에서 장발장은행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정말 이 아이디어를 누가 냈습니까?
서해성 작가라고요.
예.
작가신데 여러 문화 기획도 하시는 분인데 저희 가깝게 지내는 분인데요.
예.
그분이 아이디어를 내서 이게 실행하게 됐습니다.
아이들 딱 내자마자 이제 많은 그 인권 그 연대에서.
네네. 저희 단체에서 그 캠페인 43199라는 걸 하다가 도대체 정부도 관심이 없고 국회도 관심이 없고 그 말을 들으면 옳다고는 하는데요.
예. 예. 예.
실행이 안 되는 상태여서요.
<laughs> 왜, 보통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사실은. 여러, 여러 군데.
안 그래야 되는데 힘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약자에 대해서 한국 사회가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예.
일단 자기 먹고 살기도 바쁘고요.
예.
그 문제를 풀어줘야 될 관료들이나 정치인들이 사실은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럼 정치를 왜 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그래서 가끔 묻는데요.
예.
어떤 분들은 그냥 그게 직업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유, 속상하다. 갑자기 글로 가니까. 이제 장발장 은행 얘기할 때는 아주 뭔가 막 우리가 이제 막 그 정의와 사랑과 이런 게 막 샘솟다가 갑자기 정치 얘기하니까 <laughs> 갑자기 이게 확 또 이게 이 장발장 은행에 이제 신청을 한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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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범죄를 저질렀는데 금액이 뭐 벌금이 뭐 50만 원이다. 근데 이건 지금 못 갚을 형편이 아니다라고 이제 신청을 하면 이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대출 심사를 합니까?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대출 못 해드리는 범죄가 있어요.
예.
음주운전. 네, 음주운전은 정말 하지 마시라, 진짜.
음주운전 안 되죠. 절대. 예.
네. 그리고 죄종을 조금 보고요.
예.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뭐냐면 그분이 돈이 얼마나 절실하게 필요한가입니다. 그러니까 가족관계 이런 걸 많이 봐요. 애들이 많다거나 이런 경우에 대출해드립니다. 어린아이가 있다거나.
어린아이가 있는데 지금 가면 안, 구속되면 안 되니까.
그렇죠. 엄마인데 애 낳은 지 뭐 3달, 4달밖에 안 됐다. 아유, 그럼 안 되죠. 애를 위해서나 엄마를 위해서나 절대로 감옥 가면 안 되거든요. 아니, 우리 사회가 그 정도로 이렇게 너무 험한 사회면 안 되잖아요.
각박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 대출해드리고요. 이제 벌금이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이를테면 2년 전에야 그 법이 없어졌는데요.
예.
자기 집에 굴뚝 청소를 안 하면 그게 범죄입니다.
자기 집에 굴뚝, 요즘 굴뚝이, 예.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시대착오적인 거죠. 과다 노출도 처벌받는데 과다 노출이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과다 노출이 아니라 여름에 육체 노동을 하거나 그런 웃통을 벗고 남성이 일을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막 삽으로 파고 뭐, 예.
네네네. 그런 거 과다 노출로 처벌하고 이런 식입니다.
에이, 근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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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실제로 그러냐고요? 아니요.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laughs> 얘기가 이럴 때 써야 되는데요.
아니, 예를 들어서 막 더운 때 보면 막 뭘 심어야 된다든지 뭘 파서 이걸 공사를 빨리 해야 된다 싶으면 막 그 더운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뭐 일하고 싶겠어요, 솔직히 더운데.
네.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용인될 수 있는 범위 내에서의 노출이잖아요. 사실 그 정도는.
예. 뭐 그동안 우리가 뭐 관례적으로,
그렇죠. 남성이 그랬을 때.
예.
하여튼 문화에 따라 다 다르긴 하지만 이를테면 1년에 벌금형으로 처벌받는 사람이 100만 명쯤 되는데 그중에 60만 명이 운전과 관련된 분들입니다.
음? 아이고. 절반 이상이 운전과 관련된 범칙금 같은 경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아니요, 과태료 말고요.
예, 예.
벌금. 이를테면 운전면허가 없으면 운전하면 안 되죠.
<laughs> 안 되죠.
처벌받죠, 당연히.
예.
그 다음에 보험가입 안 하면 안 되죠.
예.
처벌받습니다.
예.
그런데 그 처벌받는 게 맞는데 처벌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행정벌이라 해서 과태료를 매기는 방식이 있습니다.
예.
또 하나는 벌금이라고 해서 형사처벌하는 방식이 있고요.
예.
그러니까 과태료를 매겨도 될 건데도 벌금으로 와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과태료는 안 내더라도 압류가 되거나 이 정도지 감옥에 끌려가진 않잖아요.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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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벌금은 감옥에 끌려가거든요. 그러니까 과태료보다 벌금이 납부율이 훨씬 높습니다.
아, 납부율은 높다. 왜냐면 감옥 가야 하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관료들이 과태료로 해둬도 될 거를 벌금으로 해놓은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시시콜콜한 질서 위반 행위들. 아까 말씀드린 2년 전에 없어지긴 했지만 굴뚝 청소라든지 소홀, 또 과다 노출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벌금으로 묶어둔 게 많아서 1년에 100만 명이 처벌받으면요.
음, 어, 예, 예, 예.
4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 400만 명이고요. 10년이면 4천만 인구입니다.
근데 그렇게 저렇게 다 따지면 사실 그런 뭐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범죄자 아닌 사람은 거의 드물죠, 사실은.
운전하면 범죄자가 될 가능성이 확 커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늘 항상 범죄자가 될 수 있는 조심 진짜 이런 것들이다.
운전면허를 따면. 네. 네. 아니, 질서를 잘 지켜야 되는데 그게 꼭 범죄로 만들어 놔야 되느냐.
예. 기억나는 사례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운전하다 가다가 중앙분리대를 박았어요.
예, 예.
그러면 그게 범죄입니다. 왜 범죄냐면 일단 차선을 넘어갔으니까 도로교통법 위반이죠.
넘어갔고, 예.
중앙분리대가 국가 겁니다.
국가 기물 파손.
예, 그러니까 공용물 손괴죄예요.
예. 아, 공용물 손괴죄.
네, 하여튼 뭐 그런 죄가 있어요.
예.
좋다 이거예요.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국가 기물 파손했으면 국가에 손해를 입힌 거잖아요.
예.
사실 국가와 나와의 민사상의 문제입니다.
예.
또 하나 더 원초적으로 얘기하면 운전하다가 만약 우리 아들이 딸이 운전하다가 중앙분리대를 박으면 아빠로서 엄마로서 제일 먼저 궁금한 건 뭘까요? 표 선생님, 가족이 운전하다 중앙분리대를 박았다.
음.
뭐가 궁금하세요?
이거 다치진 않았는지.
바로 그거죠. 안 다쳤냐.
예.
그다음 두 번째는 차는 괜찮냐 이거죠. 아직 할부가 안 끝났거나.
<laughs> 예, 야, 차는 괜찮니?
아니, 그 솔직한 마음이에요.
뭐.
아니 근데 일단은 안 다쳤니가 문제고.
예, 예,
근데 국가는 그걸 묻지 않고 중앙분리대를 박았으니까 범죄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보통 300만 원 정도 벌금이 나옵니다.
음.
벌금이 굉장히 과해요.
어허.
우리나라가요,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나라인데 우리나라의 예산이 1년에 400조 원 아닙니까?
슈퍼 예산 했죠. 예.
네, 그 중에 10% 정도가 세외 수익이에요. 세금 말고 수익.
뭐 이런 과태료나 벌금이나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 감세나 이렇게 세금을 좀 적게 걷는 측면이 있을 때는 과태료나 벌금 같은 걸 많이 걷어요.
어허. 그 범죄를 그런 그 교통과 관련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실수가 많으면 올라간다는 거 아니에요.
네.
대출받은 분 중에 혹시 기억나는 분 있으면 한 사례만.
어유, 엄청 많은데요.
예.
이를테면 저희가 장발장 은행인데 저희 대출해 드릴게요라고 전화만 드려도 그냥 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애기 엄마들. 아우, 정말 저희도 애 키우고 있지만 그냥 막 통곡하는 분들도 있고요.
아유, 갑자기.
또 하나 이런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부러워하는 청년이었어요. 과학고등학교 나왔고 남들이 다 가고 싶어하는 그 대학에 갔어요.
예.
근데 1학년 1학기 지난 다음에 대학을 휴학도 아니라 자퇴합니다. 왜 했냐면 아버지가 한 3년 동안 투병을 했는데요.
예. 예.
그러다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투병을 오래 하니까 가산 탕진하고 엄마가 간병을 3년 동안 했는데 병원 진단은 안 나오는데 10걸음 이상 걷지 못하는 근육 무기력증에 빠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다 힘들어진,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누구나 그런 일이 올 수 있습니다.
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여동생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정말 남들 다 가고 싶은 대학에 갔지만 당장 뭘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음.
자퇴하고 핸드폰 그 판매 사원이 됩니다.
음.
근데 어느 날 저녁에 이제 택시 잡으려고 섰는데 택시가 그냥 승차가 막 가는 거예요.
예.
맥주 한 잔 먹은 김에 택시 뒤 트렁크를 이제 두 대 때립니다.
예.
기사님, 네네네.
택시하고 이렇게 세우려고 해. 예.
기사님 화가 난 거죠.
택시 이렇게. 예.
네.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 부르고 그래서 형사처벌을 받아요. 벌금 200만 원.
아, 그게 200만 원 됩니까?
많이 나옵니다. 요새는 벌금이 뭐 하여튼 제각각으로 많이 나오고요.
이야.
그러니까 당장 지금 동생 살펴야 되고 엄마 보살펴야 되니까 이 젊은 친구가 200만 원 낼 돈이 없어서 저희한테 문을 두들겼고요.
음.
저희가 대출해줬죠.
음.
이 분도 기한 전에 다 갚은 분입니다.
아.
형편이니까 막 어느 날에는 5만 5천 원, 어느 날에는 4만 5천 원 이런 식으로 돈 생길 때마다 송금을 해주더라고요.
우리, 그러니까요. 마다 갚는 거죠. 장발장 은행이 사실 우리의 삶의 온도, 그 사랑의 온도, 이 정의 온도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올려놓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사무국장님 겸 우리 대출 이 심사위원으로서 좀 더 많은 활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이런 게 있다는 걸 처음 알아서 오늘 제가 방송하면서 좀 보람을 느낍니다.
아이고, 네.
아, 방송에서 이런 걸 소개해 줄 수 있으니까 얼마나 다행인가 하는 그런 아주 고마움이라는 게 방송의 고마움이 또 이런 것도 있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저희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창익입니다. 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100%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 1999년 창립 이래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인권운동에만 매진해왔습니다. 인권연대 회원으로 참여해주세요. 인권연대 회원이 늘어나면 그만큼 인권연대의 활동도 풍부해지고 활발해집니다. 인권연대 회원가입은 인권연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